영말쓰 Day twenty-eight. I will fly away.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도 선생님이랑 이렇게 만나서 재밌는 그림책 읽으면서 또 재밌게 한번 공부해 볼까요? 자, 오늘은요, Snail and Worm Again 이라는 그림책도 너무너무 재밌거든요. 우리 친구들 꼭 읽어보고요. 여기에 나오는 I will fly away 라는 표현 함께 배워보도록 할까요? Today's sentence. I will fly away. 나는 날아갈 거야 라는 표현인데요. 여기에 나오는 우리 snail하고 worm의 대화에서 우리가 이런 표현들을 공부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선생님이 문장 먼저 얘기할 테니까 친구들이 따라서 큰 소리로 해보세요. What will you do with your wings? I will fly away. 자, 너무너무 잘했어요. 네 날개로 무엇을 할 거야? 라고 물어볼 때 What will you do with your wings? 라고 어, 우리가 영어로 얘기해 볼 수 있는데요. 날개를 가지고 날아갈 거야 라고 답을 하네요. I will fly away. 자, 우리 이 대화를 선생님하고 번갈아 가면서 연습해 볼 거예요. 선생님이 질문하면 친구들이 답해 주세요. What will you do with your wings? Great! 자, 이번에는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질문해 볼까요? I will fly away. 오케이, great job. 자, 그러면 우리 지금 배운 표현을 가지고 스텝 쓰리에서 더 다양하게 활용해 볼까요? 나는 뭐뭐 할 거야 라고 할 때 I will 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거든요. 자, 우리 수영하러 갈 거야 라고 어떻게 말하면 되냐면 그래요. I will go swimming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선생님 말 잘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. I will go swimming. 나는 점심을 먹을 거야 라고 할 때는 I will have lunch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자, 잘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. I will have lunch. 자, 우리 야구를 할 거야 라는 표현으로 I will play baseball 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큰 소리로 잘 듣고 따라해 볼까요? I will play baseball.
자, 나는 자러 갈 거야. 이제 잠잘 시간이 됐죠. 나는 자러 갈 거야 라고 할 때는 I will go to bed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. I will go to bed. Wow, very good. 우리 친구들 정말 잘 따라오고 있는데요. 우리 앞에서 뭐뭐 할 거야, I will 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더 다양한 표현 함께 연습해 볼까요? Step four. 자, 너는 공으로 무엇 할 거야? 라고 물어볼 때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죠. What will you do with your ball? 우리 친구들 선생님 이야기 잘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? What will you do with your ball? 자, 우리 농구를 할 거야 라는 표현을 I will play basketball 이라고 영어로 말할 수 있어요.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. I will play basketball. 자, 우리 이번에는 너의 배, 너의 배로 무엇을 할 거야? 하고 물어볼 때 What will you do with your boat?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. 큰 소리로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. What will you do with your boat? 나는 낚시를 갈 거야 라고 대답할 거예요. I will go fishing. 큰 소리로 같이 얘기해 볼까요? I will go fishing. 자, 이번에는 너의 컴퓨터로 무엇을 할 거니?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. 이때는 What will you do with your computer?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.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봐요. What will you do with your computer? 나는 숙제를 할 거야 라고 대답하고 싶어요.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. I will do my homework. 와우, 너무너무 잘했습니다. 우리 친구들 이렇게 뭐뭐 할 거야, 뭐 할 거니, 뭐뭐 할 거야. What will you do? I will 이라는 표현 배워봤는데요. 자, 스텝 파이브에서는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말하면서 쓰면서 오늘 공부한 표현들 연습해 볼 수 있겠죠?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? See you next time!